서울 성동구에서 청계 리버비 자이를 분양합니다. 단지는 서울 성동구에서 8년 만에 공급되는 자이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사업지는 현재 기관 추천 특별 공급을 시작했으며 12월 1일에 모집 공고를 발표하고 특별 공급 접수는 12월 11일입니다. 서울 성동구 용답동 재개발 현장으로 총 1670세대 중 전용 59에서 84타입 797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성동구립 도서관과 청계천 등이 있고 지하철 5선 호 답심리역과 2호선 신담역이 가깝습니다. 아파트 주변에서는 지난 8월 청계 SK뷰를 분양했으며 1순위 57세대 모집에 1만 455명 접수하면서 전 타입 1순위 마감됐습니다. 당첨자 커트라인은 62점에서 69점 기록했고 청개 SK뷰 분양가격은 전용 59A 타입 최고가 기준 9억 6 4 20만원 수준입니다. 청약 신청은 만 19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수 있으며 같은 순위에서 서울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타 지역에 거주하는 특공 신청자는 예비 당첨 앞번호 받으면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타 지역 분들도 공고일 당일까지 서울로 전입신고하면 당해로 당첨될 수 있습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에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청약통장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85 이하 청약 가점제 40% 추첨제 60%로 당첨자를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 통장 가입 기간 12개월 이상에 세대원도 가능합니다. 특별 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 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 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일반공급 청약가점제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가입기간 등총 84점 만점입니다. 청약가점제에서 무주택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형이나 동생, 처제 등은 부양가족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추첨제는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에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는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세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지금까지 잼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